썸프랑 랜덤으로 여행 갈 나라를 정해서 저희 실습 끝나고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소통할 때 조금 힘든 부분도 있지만 그냥 해요.
What did you mean? Mm, okay.
이렇게, 이렇게 여기 다섯 개, 아 여덟 개를 다 적었고요.
Ah.
이제 이걸 돌려서 나오는 나라로 여행을 갈 겁니다.
Share?
아, 어, then show.
This means share. Ah. <laughs>
어,
Oh. Huh? Pattern. Oh, I don't wanna go.
베트남
<laughs> I don't wanna go Vietnam.
한번 봐주겠습니다. 제가 이제 한번 돌려볼게요.
Mm. I wanna go Vietnam too, but not now.
음, 음,
Just next time. I think Chinese. Where you want to go in Chinese? My my, I wanna go Disneyland.
아,
So we go Chinese.
음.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썸프를 만나기로 했답니다. 제가 썸프보다 먼저 와가지고 썸프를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썸프를 만났습니다.
안녕.
이제 가볼게요. Bye.
你好，你好.
Say 你好.
I want I want to have 老公. I have 老公.老公 is like a oppa.
라고? 아. <laughs>
Wow.
셀프 체크인 처음 해봤는데요. 이게 나왔어요.
Namaste.
<laughs> 짐도 붙이고 이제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look different style.
도착하자마자 저희는 큰 난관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I like that.
이걸 어떻게 쓰는지 몰라가지고요. 제가 앞에 부분은 알아왔는데 이 뒤에 뭐 질문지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걸 제가 몰라가지고 일단 좀 오래 걸렸고, 그리고 이제 이심 그거를 활성화하는데 이게 제대로 활성화된지 모르는 거예요. 한 이십 분 동안 계속 앉아서 있었거든요. 무사히 들어왔는데 짐을 못 찾아서 또 문제입니다. 아, 저희가 늦게 나와가지고 안 찾아가니까 이쪽에서 미리 빼놨나 봐요. 공항에서 한 시간 동안 헤매고 이제 겨우 택시를 타서 갑니다. 더 이트 호텔에 왔습니다.
谢谢谢谢。
숙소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view 좋은데 해달라 했거든요. view를 좋은데 줬어! 이야! 늦은 점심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음, 한마트에 왔고요. 라부부 그 매장에 왔습니다. 전 딱히 라부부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일단 성수 사는 거 기다려주고 좀 구경하다가 갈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응. 아, 귀여워. 아, 여기가 딱 좋더라고요. 어, 사진을 엄청 많이 찍고 지금 길거리 앉아서 사진 정하고 있고요.
呃，可以，可以，这个可以，这个语音。
사진 다 찍고 편의점에 왔는데 우와! 저녁밥 제대로 못 먹어서 편의점에서 뭘 사왔고 네, 오뎅 한번 먹어볼게요. 오뎅이 엄청 불어가지고 엄청 물렁물렁한 안에 치즈가 있어서 그런가? 김밥을 샀어요. You have boyfriend? You secret for me. You have boyfriend. <laughs> Maybe I think you have. 둘째 날 아침이고요. 아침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빵 잡숴봐. 하쿠나 마타타에 왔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요. 꾸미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열심히 꾸며볼게요. 밥을 먹으러 식당에 왔고요. 썸프가 찾은 곳이라서 저는 잘 몰라요. 그냥 따라왔어요. 여기 유명하다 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게 뭐 유명하다길래 시켜봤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꽃게 내장에다가 약간 참치 섞은 느낌? 맛있어. 음. 곰돌이 카페에 왔고요. 엄청 유명하다 해서 왔는데 여기 보시면 야, 곰돌이가 막 달려있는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미쳤다. 이거 사고 싶다. 너무 귀여운데? 열심히 찍고 있고요. 저도 열심히 한번 사진 남겨보겠습니다. 하쿠나마타타 가가지고 사진 찍을 때 집게를 이렇게 풀어, 풀었었거든요. 근데 그걸 거기 냅두고 온 거예요.
Oh, today first your second is mine.
어! 어! 다음에 사면 되지 하고 복학맨션으로 갔어요. 썸프가 사진 찍으려 했는데 그 비비안 산 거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막 찾는다고 고생하고 저희 왕홍 메이크업 받으러 가는데 늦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택시를 엄청 급하게 불러서 가고 있는 중이고 저희 오늘 참 많은 일이 있네요.
一个韩国，一个马来亚。
한국어는 我是韩国人，
你是韩国，他是马来
我
他是
西亚。
我是老挝人。
老응. 하나 써먹었다. 我是韩国。 왕홍 메이크업을 받으러 왔고요. 옷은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이랑 핑크색 섞어서 이렇게 골랐습니다. 썸프는 완전 핑크색으로 골랐네요. 네. 우와, 끝이다. 메이크업을 다 받고 이제 사진 작가님이랑 같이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사진 작가님이 약간 제 스타일이세요. 아, 예쁘게 멋있게 생기셨어. 미쳤어요. 보세요, 여러분. 개레전드. 사람들 겁나 많은데 왕 메이크업 체험한 사람은 나랑 썸프밖에 없어. 이 층을 올라왔는데 여기가 더 예쁜 약간 약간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 그런, 그런 느낌? 왕홍 메이크업을 끝내고 저희는 옷을 갈아입고 나왔으면 확실히 예쁘네.
이거네요.
메이크업 받으니까. 어, 이게 어떻게 나냐고. 이게 사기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아니 진짜 짜증나게 와이탄 야경 사진 찍으러 가고 있는데 경찰들이 어제보다 더 많은 거예요. 가는데 계속 돌아가래. 걸로 못 들어간다고. 어, 택시도 안 돼. 들어가지도 못해. 아 어디로 가든지 말 떠나고 그냥 저쪽으로 가래 계속. 아. 점프 와이탄에서 사진 다 찍고 저녁을 먹으러 하이디라오? 하이디 라디오인지 하이디라오인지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먹으러 왔습니다. 표 같은 거 그거 신청해가지고 같이 해주시고 계세요. 우, 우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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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谢谢. 셋째 날입니다. 사실 어제 바빠서 그 제가 가고 싶었던 가게를 못 갔거든요. 그래서 디즈니랜드 가기 전에 조금 시간이 남아서 갔다가 가보려고 합니다. 엄청 귀여운 그릇도 팔고요. 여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음, 너무 귀엽다. 근데 귀여워도 다 살 수는 없어. 예쁜 강아지 옷이 있길래 강아지 옷 사주고 바로 옆에 하루필름이 있는 거예요. 진짜 방금 전까지는 개쨍쨍했거든요? 비가 겁나 와요.
비 온다.
음, 어떡해.
아,
Maybe not good photo.
아, 짜증나.
<laughs>
짜증나, 짜증나, 왜 이렇게 해요?
썸, 썸프 한국어 실력이 많이 늘었죠. 이렇게 저희는 걸어가고 있고요. 노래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주토피아랑 캐리비안 해적? 거기랑 이렇게 삥삥 도는 거? 뭐 그거는 무조건 타고 올 거예요.
토피아 끝나고 캐리비안 해적 대기시간 십오 분이길래 거기 가고 있습니다. 왔습니다. 한 시간 반 기다려볼게요. 배가 너무 고파서 핫도그도 사 먹었어요. 근데 약간 핫도그가 바삭바삭하진 않고 안에 소시지는 맛있는데 뭔가 겉부분이 좀, 좀 그랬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뭔가 휴대폰으로 못 찍을 것 같은 느낌? 아, 트론 타고 왔는데요. 누가 추천해?
와, 싫어, 싫어.
누가 추천했냐 이거 막 재밌다고. 와 씨, 핫도그 먹은 거 다 토할 거야. 그냥 눈 감고 있잖아요. 이러고 있어. 턱 박고 그냥 그러고 있었어. 진짜 저렇게 그냥 턱 박고 있었다고. 불꽃쇼를 다 보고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너무 피곤해요. 쏨푸랑은 오늘이 마지막 밤이에요. 쏨푸, tonight we doing beer?
응.
어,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쏨푸랑 식당에 가서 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많죠? 찬밀밀?
<laughs> What's it? What do you want to say?
찬밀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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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덤탱이 씌울 거라고는 그까지 생각을 못하고 행복하게 가고 있었거든요. 그게 약간 휴대폰 미터기였는데 이게 점점 가격이 오른 거야. 얼마 출발하지도 않았는데 이백 위안인 거야. 찾아봤어요. 이백 위안 얼마고 지금 어디까지 왔고 이 사람이 둘러가나 해봤는데 목적지가 여기고 우리가 여기서 출발해. 그럼 그냥 이렇게 가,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가든지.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가는 거야. 육백삼십오 위안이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렇게 예약금 백 위안 냈으니까 오백삼십오 위안을 내라. 얼마인 줄 알아요? 택시로 지금 십오만 원을 냈다는 거야. 저녁이 되면 할증 같은 게 붙어서 더 비싸다 이러는 거예요. 내가 너무 세상을 너무 쉽게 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솜포가 찾은 유명한 유명한 뭐 그런 양꼬치 집에 왔고 맛나게 먹어보겠습니다.
Ah, this one. I saw in review.
아, 이거는 마라 야채. 와, 근데 너무 맛있어. 오늘 하루 종일 걸어다닌다고 밥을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
I want 버섯.
약간 약간 나무꾼 같지 않아요? Some for you again, this changing. 아, 너무 덥다 하니까 직원분이 이거 하나 더 주셨어요. 이거는 진짜 we, we have to pay more. 아, 진짜 한국 돌아와가지고 하루 종일 일만 해야지 진짜.
Look like 아줌마.
<laughs> 아, 이제 아줌마. 이제 갑니다. 대구 가기 때문에 화장 절대로 안 하고요. 눈썹은 원래 그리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그렸어요. 그죠? 쇼핑몰에 왔습니다. 그냥 한국이랑 똑같죠?
좋습니다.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 별로 없는 곳에 왔고, 둘째 날 점심에 먹었던 거랑 메뉴가 비슷하다고 하네요. 점프 헤이티에서 음료 시켰는데 언제 나올지 모른다고 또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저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각자 사고 이제 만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구경을 좀 더 많이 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긴 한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가볼게요. 홀리랜드에서 수건 케이크도 야무지게 샀습니다. 막 블로그 보니까 상하이 가서 어떤 거 사오고 사오고 이런 거 추천할 때 많이 봤거든요. 추천하는 그런 영상들을. 사탕 막 사고 이러라 했는데 사탕 안 사고 그냥 수건 케이크만 샀고, 하나는 원재 오빠 주고 하나는 효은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푸동공항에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이고요.
아, 한국에 가고 싶어요. 한국에 가고 싶어요.
점프는 친구랑 이틀 더 상하이에서 지낸다 해가지고 저 혼자 가고요.